데어데블과 제시카 존스 그리고 루크 케이지를 잇는 마블의 드라마인 아이언 피스트는 북미에서 6화까지 본 전문가들에 의해 믿기 어려울 정도의 혹평을 받았습니다.
Because of who you are, there must be forces gathering against you,
아이언맨 이후에 마블에게 이토록 저조한 반응이 나오리라곤 상상조차 하지 못했죠.
disguised as a pawn.
그래서 저는 루크 케이지를 건너뛰고 우선 아이언 피스트부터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대체 왜 저렇게 평이 나쁜 건지, 혹시 전문가와 시청자의 괴리에서 온 건 아닌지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유감스럽지만 아이언 피스트를 보면서 당황스러웠습니다. 거의 모든 면에서 제가 아는 마블의 작품이 맞는 건지 의구심마저 생기더군요.
You are a living weapon.
I know what they are.
루크 케이지를 제외한 다른 드라마는 모두 봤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했다는 게 더더욱 이상합니다.
To fight them, you need someone.
Drive all other thoughts out of your mind except this.
그렇다면 아이언 피스트는 왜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스러운 작품이 된 건지 살펴보겠습니다.
This is my destiny. It's time.
먼저 근본적인 원인은 중심을 잡지 못한 각본에 있습니다.
So much. I hear things.
마블은 영화와 드라마에서 모두 저마다의 개성을 가진 캐릭터를 내세워 서로 다른 장르와 톤으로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But his ability was to make people do whatever he wanted.
이런 면에서는 아이언 피스트도 시작은 좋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15년 전에 죽은 줄 알았던 데니가 뉴욕으로 돌아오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는 여러가지 의미에서 자신의 자리를 되찾으려고 합니다. 그 일환으로 아버지가 세운 회사에서는 대주주로서의 데니 랜드가 되려고 합니다. 당연히 말처럼 쉽진 않습니다. 회사에서는 그가 죽은 걸로 알고 있었으니까요. 이것으로 인해 데어데블은 법정 드라마였다면 아이언 피스트는 기업 드라마의 형식을 취합니다. 마블의 새로운 장르를 더한다는 것에서 시도는 좋았으나 둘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데어데블과 달리 아이언 피스트는 어디까지나 기업 드라마의 외피를 쓴 슈퍼히어로 장르여야 한다는 걸 망각했다는 것입니다.
Here to ask a favor.
예컨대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는 정치 스릴러를 표방했다고 합니다.
I want you to call for a vote. Project Insight.
영화를 보셨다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Important case.
같은 예로 방금 말씀드린 데어데블은 법정 드라마, 제시카 존스는 필름 누아르의 형식을 빌렸습니다.
And I have a few additional comments that I want you to consider if you should fail to agree upon a
이들의 공통점은 특정 장르의 형식을 가지고 오되 본질은 슈퍼히어로 장르로 귀결됐다는 것입니다.
Real team captain.
한마디로 말해서 하이브리드로 탄생한 슈퍼히어로 장르가 목표였습니다.
A month ago, she called to say that she was taking a break, which is not like her at all.
아이언 피스트는 이것에 실패합니다.
She had moved out of her apartment.
처음 서너 개의 에피소드는 데니가 회사로 돌아가는 것에 집중합니다. 제목은 분명 아이언 피스트인데 그 시간 동안 우리 눈에 보이는 건 데니 랜드뿐입니다. 말로는 자신이 아이언 피스트라고 떠들고 이렇게 멋진 장면도 한 차례 등장하지만 이 드라마의 초반부에서 아이언 피스트는 거드는 것도 아닌 그림자 수준에 불과합니다. 다시 말해서 데어데블과 제시카 존스가 두 가지 정체성을 유기적으로 융화시키면서 복합 장르를 구축했던 것과 달리 아이언 피스트는 그냥 기업 드라마로서만 시간을 소비합니다.
I wanted to show you this.
보다 보면 이 드라마의 제목이 아이언 피스트인지 데니 랜드인지 모를 지경에 빠집니다.
My son.
심지어 초반부를 지나도 대체 뭘 보여주려고 하는 건지 감이 잡히지 않아서 흥미를 갖고 지켜볼 거리가 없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문제점이 나옵니다. 아이언피스트에는 뚜렷한 갈등이랄 게 없습니다. 강조하지만 설정은 좋았습니다. 15년 동안 히말라야에서 살았던 남자가 모든 것이 변해버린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설상가상 자신의 자리조차 사라졌습니다. 이건 이를테면 캡틴 아메리카의 스티브 로저스와 비슷하지만 아이언피스트는 그 긴 시간의 공백이나 서로 다른 시공간에서의 경험으로부터 마땅히 발생해야 할 데니의 고민과 방황을 제대로 다루지 않습니다. 황망하게도 제작진과 주연인 핀 존스는 공이 데니가 자아를 찾기 위해 발버둥 치는 캐릭터라고 했지만 드라마를 직접 보신 분이라면 이 발언이 공수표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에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Thank you, Ancient One, for singing.
언뜻 배트맨 비긴즈나 에로우, 그리고 닥터 스트레인지와 비슷해 보이는 설정에 가미한 차별화가 무용지물이 된 거죠. 단정적으로 얘기하자면 이 드라마는 데니 랜드의 정체성에 관심이 없는 것만 같습니다. 사실상 아버지의 회사는 곧 자신의 이름과 같으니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말하는 게 고작이죠. 대사로만 전달할 뿐 각본과 연출은 데니의 자아찾기를 가벼이 여깁니다. 그 바람에 히말라야에서 탄생한 아이언피스트와 고향으로 돌아온 데니 랜드 사이에서 혼란스러워하는 광경마저 보기 어렵습니다. 이상적인 법과 현실적인 심판을 두고 끊임없이 갈등하는 데어데블이나 포악한 남성성에 억눌린 여성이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과정을 다룬 제시카 존스와는 천지차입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문제는 이것으로부터 비롯됩니다. 항상 드라마의 기본이 되는 갈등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주인공의 내적 갈등이고 다른 하나는 그와 대립하는 인물로부터의 외적 갈등입니다. 아이언피스트는 두 가지 다 미약합니다. 둘 중 전자의 부재로 인한 패착은 무엇일까요?
Call me the legend again.
바로 매력 없는 주인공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갈등이 올바로 부각되질 않으니 데니에게는 시청자가 감정을 이입하거나 몰입할 여지가 극히 적어집니다. 데어데블이나 제시카 존스와 달리 데니 랜드는 아주 평면적이고 단순한 캐릭터입니다.
I'm gonna hurt you.
순간순간 갈등하고 고민하지만 그때뿐이죠.
Remind me what's wrong with this one again?
설상가상 그마저도 미운 7살의 투정에 가깝게 그려집니다.
I've spent the last 15 years learning to control my body, my mind, and my emotions. I think I'll be okay.
짐작컨대 히말라야에서 긴 시간을 보낸 데니는 세상 물정 모르는 철부지와 다름없습니다. 그런 그가 세상과 마주하면서 시행착오를 겪는 성장기로 완성하려던 게 제작진의 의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Can I just joy?
아이언 피스트로서의 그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부닥친 뉴욕의 현실이나 아이언 피스트로서의 사명은 그가 알고 있던 것과 크게 달라서 당황하게 되는 거죠. 문제는 이게 드라마에서 얼마나 제대로 묘사가 됐느냐 하는 것입니다. 비유하자면 배트맨 대 슈퍼맨의 마사드립이 욕을 먹는 원인과 같습니다. 의도는 좋았으나 과정은 얕았고 결과는 초라하다는 것입니다.
말이 나온 김에 데니를 매력 없는 주인공으로 만든 또 하나의 원인은 반쪽짜리 아이언 피스트입니다. 원작을 아시는 분들은 너프가 심해서 불만을 가지시더군요. 저는 원작을 잘 모르니 그건 상관없지만 참 희한한 건 원작을 몰라도 아이언 피스트에게 굉장히 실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데니는 일찌감치 자신이 불멸의 아이언 피스트라고 말합니다.
I became one in a long line of immortal Iron Fists, living weapon, sworn enemy of the Hand.
그 말을 들으면 당연히 궁극의 완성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아이언 피스트라는 타이틀 자체가 샤오라오에게 선택된 단 한 명에게만 주어지니까요. 근데 정작 드라마를 보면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대체 어딜 봐서 쟤가 아이언 피스트라는 거지? 장장 15년이나 수련한 자신을 인간병기라고 부르는데 막상 싸우는 걸 보면 안쓰럽기 일쑤입니다. 데어데블이랑 붙어도 절대 쉽게 이기지 못할 것 같은 사람을 전설적인 아이언 피스트라고 합니다. 차라리 수련을 마치지 못하고 떠난 걸로 설정한 후에 점차 아이언 피스트로 거듭난다고 했으면 설득력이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악당다운 악당 또는 주인공과 마땅히 대립하는 캐릭터가 없다는 것입니다. 초반을 지나면 대체 뭘 보여주려고 하는 건지 감이 안 잡힌다고 말했던 것도 이 때문입니다. 데어데블과 제시카 존스에는 각각 윌슨 피스크와 킬그레이브가 있습니다. 그들이 이야기의 중심에 자리하고 외적 갈등을 제공하면서 드라마를 이끌고 갑니다.
You never loved anyone in your repulsive life.
반면에 아이언 피스트는 전혀 중심을 잡지 못합니다. 악역으로 해롤드 미첨과 마담 가오, 그리고 바쿠토로도 부족해 다보스까지 끌어들입니다. 그렇게 많은 조연들을 등장시키면서 어느 하나에도 초점을 맞추지 못해 이야기를 난잡하게 만듭니다. 그나마 해롤드 미첨이 부각되지만 이마저도 미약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유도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내적 갈등과 외적 갈등이 모두 옅은 바람에 시청자는 데니가 최종적으로 도달하게 될 지점, 즉 결말이 무엇을 보여줄지 알 수 없게 됩니다. 자연스레 지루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죠. 다섯 번째는 마지막 희망이었던 액션입니다. 데어데블과 비교하면 아이언피스트의 액션은 초라한 수준입니다.
Pain, lack, fear, and replace it with energy, abundance, trust.
기본적으로 제작진이 쿵푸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쿵푸를 어떻게 보여줄지 더 많은 고민이 필요했다는 뜻입니다. 이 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액션은 정말 평범합니다. 쿵푸를 사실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라고 자위하고 싶어도 눈길을 사로잡지 못하니 의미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철진한 쿵푸 자세를 취하는 걸 보면 서양에서도 비웃지 않을까 걱정될 정도입니다. 더 솔직하게 말하면 아이언피스트의 액션은 기본조차 안 된 것 같습니다. 저는 1화의 이 장면을 보면서 이미 눈을 의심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유심히 보세요. 배우들 사이에 합이 맞질 않습니다. 주먹과 무기를 휘두를 때 속도를 늦추거나 타이밍을 기다리는 게 눈에 훤히 보이죠. 이런 걸 커버하는 게 촬영과 편집인데 아이언피스트에서는 별 힘을 쓰질 못합니다. 왜 이 장면을 그대로 쓴 건지 이해할 수 없네요. 다행히 감독이 계속 바뀌면서 후반부로 갈수록 나아지긴 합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까지만 하고 몇 안 되는 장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제 몫을 다하고 있는 조연들입니다. 이건 장점이자 단점인데 아이언피스트에서는 주인공인 데니보다 일부 조연들이 더 돋보입니다.
Any movie
대표적인 캐릭터가 해롤드 미첨의 아들인 워드 미첨입니다.
you tried to have him killed. You don't even understand that.
그는 어릴 적부터 아버지에게 억압되고 학대받으면서 자랐습니다.
Has escalated rather quickly.
그 탓에 인성은 개판이지만 기업가로서의 자질은 뛰어나죠.
I have.
워드는 끊임없이 아버지에게 시달리면서 자신을 망가뜨리고 급기야 끔찍한 범죄까지 저지릅니다.
Look, you can leave right now, or I can call security.
그 와중에도 동생은 지극히 아끼는 데다가 막바지에 다다라 자신의 과오를 깨닫습니다.
Stacy, get me out of here.
데니에 비하면 워드의 이런 변화는 훨씬 더 충실하게 담겼습니다.
I will pay you whatever you want.
덕분에 악역에 가까우면서도 매력적인 캐릭터라서 누가 주인공인 건지 모를 지경이죠. 여성 캐릭터인 콜린 웡은 워드보다 더 빛납니다. 개인적으로는 콜린이라도 있어서 아이언피스트를 마지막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위선이란 걸 알면서도 폭력을 탐닉하고 자신의 정체와 데니와의 관계 사이에서 갈등하는 걸 보면 시쳇말로 이 드라마를 하드 캐리하는 캐릭터입니다. 제시카 헤닉의 연기도 좋은데다가 비중도 큽니다. 더욱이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굉장히 강인하고 독립적이라서 여성으로서는 아직까지 흔하게 볼 수 없는 캐릭터입니다. 또 다른 장점은 디펜더스를 위한 기반을 다졌다는 것입니다. 이 역시 장점이자 단점인데 아이언피스트를 통해서 디펜더스의 적은 핸드가 될 것이라고 확정을 짓습니다. 다만 여기에서도 문제가 발생합니다. 데어데블을 보면 핸드는 미스터리한 집단입니다. 닌자가 있고 죽은 자도 되살리는 신묘한 힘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게 현실성과 사실성을 추구하는 드라마의 톤에서 어긋난다고 판단한 건지 아이언피스트는 핸드라는 조직의 정의를 격하시킵니다. 이전까지 봤던 핸드와는 이질감이 발생하지만 마블의 TV 드라마가 지향하는 바와 부합하는 자리를 찾아갑니다. 결론적으로 아이언피스트는 여러모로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데어데블 시즌2가 퍼니셔와 엘렉트라를 한꺼번에 동원한 탓에 버거워했던 것 이상으로 실망스럽습니다. 마찬가지로 아이언피스트는 디펜더스와 시즌2를 모두 기약하려고 했던 것도 무리였습니다. 이것이 디펜더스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지켜봐야 알겠죠. 다만 핸드의 정체에 변화를 준 건 꽤 긍정적으로 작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과는 몇 달 후에 확인하기로 하고 저는 이제 루크 케이지를 봐야겠네요.